안녕하십니까. 수백 세대 아파트 단지를 짓는데 건축 심의 없이 사업 승인이 났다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인제군의 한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벌어진 일인데 이런 기본적인 절차가 무시된 채 사업이 진행되면서 특혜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.
더 큰 문제는 자치단체의 부실한 건축 심의로 인해 결국 입주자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. 기동 취재 먼저 김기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해 십일월부터 공사에 들어가 현재 기초공사가 한창인 한 아파트 건설 현장입니다. 이 아파트는 지난해 팔월 칠일 인제군으로부터 주택 건설 사업 계획을 승인받았습니다. 그런데 아파트 사업 승인 전에 인제군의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데 어찌된 일인지 이 과정이 생략됐습니다. 해당 아파트는 인제군 조례에 따라 건축 심의를 받아야 하는 삼백 세대 이상 규모입니다. 건축심의 대상 아파트가 심의 과정 없이 인허가부터 난 건데 관련 공무원들조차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.
심의를 안 거치고 그 건축 허가나 사업 승인이 날 수 있느냐? 그건 불가능하다는 얘기죠.
저도 이해가 안 가는데 당연히 허가 내주기 전에 건축 심의를 해서 그 심의 의견을 반영해서 허가를 내줘야 되는 게 통상적인 절차로 알고 있는데요.
이 아파트에 대한 건축 심의는 승인이 난 뒤 오십 일 후인 지난해 구월 이십칠일에야 진행됐습니다. 심의 없이 승인부터 난 것에 대해 지역사회에 논란이 일자 인제군이 뒤늦게 건축심의위원회를 개최한 겁니다. 인제군 측은 건축심의 생략에 대해 착오였고 해당 아파트가 심의 대상이 아닌 것으로 판단했다고 해명합니다.
주택 분양에 관한 법률과 그 주택법에 대한 상충된 그게 조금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검토를 하셔서 안 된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.
건축학계에서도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합니다. 특히 심의 없이 사업이 진행될 경우 해당 아파트에 입주할 주민들의 편의와 안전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.
좀 더 좋은 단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없어졌다고 보면 어, 맞을 것 같습니다.
일부 지자체에서는 이번 사안이 감사 대상에 해당할 만큼 큰 잘못이라는 해석도 내놓고 있습니다. G1 뉴스 김기태입니다.